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한 삶을 위한 채널 마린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혹시 사과를 잘못 보관해 금방 물러지거나 썩어버린 경험이 있으신가요? 사과는 잘못된 보관 방법으로 인해 맛이 떨어지거나 상하기 쉽습니다. 특히 밀폐용기에 보관하면 통풍이 되지 않아 금방 곰팡이가 생길 수 있고 겨울철 실온에 두면 수분이 빠져 사과가 퍽퍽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상한 사과는 먹기도 불편하고 건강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사과를 오랫동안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사과를 많이 선물 받거나 대량으로 구입하셨을 때 어떻게 보관해야 오래도록 아삭하고 달콤한 맛을 유지할 수 있는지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함께 알아볼까요? 사과는 에틸렌 가스를 방출하는 대표적인 과일 중 하나로 이 가스는 주변 과일의 숙성을 촉진해요. 따라서 사과를 보관할 때는 에틸렌 가스가 쉽게 배출될 수 있는 통풍이 잘 되는 환경이 중요합니다. 또한 사과는 비교적 낮은 온도에서 보관할 때 신선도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약 0에서 섭씨 4도의 냉장고가 사과 보관에 적합하며 이 온도에서는 사과의 숙성 속도가 느려져 신선한 상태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사과를 실온에 보관해도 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실내 온도가 낮아 사과가 크게 변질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사과는 실온에서도 수분을 잃고 맛이 떨어지게 되죠. 사과를 신선하게 오랫동안 보관하기 위해서는 다음의 방법들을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첫째, 사과를 냉장고의 과일 보관칸에 보관하되 통풍이 잘 되는 상태로 두어야 합니다. 둘째, 사과를 보관할 때는 밀폐 용기를 피하고 개별 포장하거나 신문지나 종이로 감싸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사과를 다른 과일과 함께 보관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바나나나 감귤과 같은 과일은 에틸렌 가스를 많이 방출하므로 사과와 분리 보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사과가 서로 닿지 않아 에틸렌 가스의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고 수분 손실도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사과를 신선하게 보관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오늘 알려드린 사과 보관법 정말 간단하죠? 사과를 구매한 후 조금만 신경 써서 보관하면 오랫동안 맛있는 사과를 즐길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다음에 다뤘으면 하는 주제를 남겨주시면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